다음 그림에서 y의 값을 물어봤단 말입니다. 이런 직선이 두 개가 교차할 때는요, 막꼭지각의 크기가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4x-20하고 2x 더하기 60이 똑같은 거죠. 그래서 쟤네 둘이는 같다라고 해서 x의 값을 먼저 구한 다음에 그 x를 여기다 집어넣어주면은 요 각이 나오잖아요. 그 옆에 있는 각은 또 두 개 더해서 180도가 돼야 되는 거죠. 일직선이다 보니까. 그러면 또 y-35도가 얼마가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서 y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먼저 막꼭지각은 서로 같다라고 등식을 세워보겠습니다. 4x에서 20 뺀 거하고 x 2배 한 다음 60 더한 것이 글쎄 같다고 한다. 여기서 x값을 구하면은 2x를 빼니까 2x는 더하기 20을 하면은 80이 되겠습니다. 양변을 2로 나눠주니까 x의 값이 나왔어요. 40. 자, 이게 답이 아닙니다. 우리는 y의 값을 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케이, 40을 한번 집어넣어 봅니다. x에 40을 집어넣었더니 40을 2배하고 60을 더하래요. 뭐라고요? 40을 2배하고 60을 더하라. 40을 2배 하니까 80, 60을 더하니까 140. 오호, 이 짝에 있는 둔각이 어쩐지 크더라. 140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둔각이 140이니까 그 옆에 있는 예각은 요게 얼마가 되면 될까요? 그렇죠. 얘가 140이니까 얘는 이 자체가 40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y가 도대체 얼마길래 35를 빼면 걔가 40일까? y는 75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